어, 있어? So picky.
원래 저렇게 이상한 거 안 먹거든?
진짜 먹는다.
지금 이상한 거 안 먹고 저게 누들누들 막 너글너글한 거 있잖아. 절대 안 먹거든.
뭔데?
그거 나 지금 놀랬다. 그 다 먹었.
아직 입안에 있다.
고기. <laughs> 고기.
코 씻고 있다, 아직 입안에.
She said 고기.
먹었나? 아직 입안에 있던데? 넘겼다. 저거 아닌가 보다. 입 나오는 거 아이가? 아, 입안에 있어, 아직.
아, 됐어, 됐어. Honey, honey, honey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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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니, 안 먹을까, 이거? 에, 아니야, 얘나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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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p. It's salty. You. 아, soup.
먹었다, 아까 그거.
진짜 잘 먹는다.
아빠 먹는 걸 따라하네, 예나가. 그래서 저 소스만 딱 먹고.
No, other side. Other side. No. 이거 side.
다 먹었죠?
잠 오는데, 잠 오네.
잠이 와요.
잡아라, 이제.